얼마 전에 어떤 애가 이런 말을 하더라. 정신승리가 부처의 가르침 아닌가요? 이게 요즘 어린애들 수준이야. 이 영상은 이런 애들 때문에 만든 거야. 그리고 영상 내용 자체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들 보라고 만든 거니까 나이가 어리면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많을 거야. 그거 참고하고 보라고. 언어는 영혼의 그림자다. 누가 한 말이냐? 내가 만든 말이야. 인간은 교류를 통해서 타인과 소통하면서 정보가 갱신되고 사고가 확장되기 때문에 각자 살아온 인생이 언어에 반영이 된단 말이야. 사람마다 살아온 인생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는 언어가 자신만의 고유의 체계성을 가진다고. 그래서 구사하는 언어만으로도 정체성이 드러나게 돼 있단 말이야. 같은 사십 대라고 하더라도 우술이라는 말을 쓴다는 건 어릴 때 집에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있었을 가능성이 큰 거고, 짤짤이라는 말을 쓴다는 건 어릴 때 좀 놀던 놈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즉 세대가 같다고 하더라도 살아온 환경에 따라서 사용하는 단어나 문장의 구조가 다른 거지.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하나 보여주고 시작할게. 자, 이 댓글 한번 봐봐. 누가 봐도 거짓말하는 급식이잖아. 그거 어떻게 할까? 고등학교 삼 학년만 되어도 법학과라는 표현을 한두 번쯤 주워듣게 되니까 전공이 법이라는 자신만의 표현은 안 쓴다고. 법학과라는 표현을 배움으로써 자신만의 언어를 수정하고 이해하는 대상이 늘어나게 되거든. 왜 법과가 아니라 법학과인지 이해하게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언어의 메커니즘이 발전하면 사고의 메커니즘도 발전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언어 자체에서 사회성이 묻어나기 시작하는 거지. 심지어 내 전공이 법인 것과 내가 전공이 법인 건 다르다고. 이미 문장에서 자신의 위치를 배열하는 부분에서도 자신의 사고방식이나 사회성이 드러나게 돼 있다고. 그래서 언어가 영혼의 그림자라는 거야. 자, 다른 예시 한번 봐볼까? 이미 댓글에서 급식 냄새가 진동을 하잖아. 일반화의 서술 형태에 사용하는 문장 구조까지 뭐 하나 어른으로서의 특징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내가 급식 냄새가 난다니까 나더러 천만 원 빵하지. 협박하는 방법 자체도 이미 급식 냄새가 진동을 한다고. 천만 원은커녕 십만 원도 없는 급식 새끼가 저런 공갈을 당당하게 친다고. 그러면서 귀납적 추론 같은 찐따들 말투를 당당하게 쓴단 말이야. 사회생활을 해본 애들은 이게 왜 찐따 말투인지 알 거야. 근데 얜 급식이라서 지가 뭔 실수를 했는지 모른다고. 그래서 얘는 자신이 지금 익명성의 공간이 있으니까 자신의 정체가 급식이란 걸 상대방이 모를 거라고 생각한다고. 그래서 지가 급식이면서 어른인 척하면 그게 먹힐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럼 이제 나는 얘를 톡방으로 부르는 거야. 이런 애들은 가정교육이 개쓰레기라서 인터넷에서 저러고 다니는 거거든. 그래서 기본 프로필 고정으로 입장 제한을 걸고 부르면 자신이 특정되는 상황이 두려우니까 개인정보 유출 따위를 핑계대면서 기피한다고. 근데 사실 이게 함정이거든. 내가 고정 프로필 제한을 풀고 나이 제한을 공삼 년생으로 걸어버리면 이제 개인정보 유출 따위는 상관이 없어지니까 이제 더 이상 핑계댈 명분이 사라진다고. 사실상 빤스런 말곤 선택지가 없는 거지.
그렇게 얘 보내버리고 나니까 한 명 또 오더라고. 근데 이번에는 말투뿐만 아니라 그냥 프사랑 아이디부터 급식 냄새가 진동을 하잖아. 얘도 급식 냄새 난다니까 지가 칠사단 포병연대 나왔대. 그래놓고 지가 칠십칠 년생이래. 나보다 나이가 많네? 근데 이미 이 댓글만 봐도 얘는 어른을 존나 하찮게 보고 있잖아. 지까짓 게 칠십칠 년생이라고 구라를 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나이를 숫자 따위로 생각하고 덤비는 거란 말이야. 어른의 무서움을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저런 개소리가 통할 거라고 생각하고 내뱉는 거라고. 그럼 얘는 주변에서 얘를 억제해줄 사람이 없단 소리거든. 그러니까 집에 아버지가 없거나 부모가 인성교육을 포기한 상태인 거지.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른으로서 버릇을 고쳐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슬쩍 함정을 던지는 거지. 군대 나왔으면 주변 도로 같은 우덜식 표현 쓰는 거 아니다 하니까 바로 덥석 물어버린다고. 나이가 어리니까 저 댓글에 함정이 세 개나 있는데 하나도 눈치를 못 채는 거지. 그럼 이제 집단에는 나를 쳐바르겠답시고 의기양양하게 톡방에 들어온단 말이야. 하지만 정작 나한테 두 시간 동안 팩트로 일방적으로 처맞기만 한다고. 왜? 지가 내뱉은 거짓말에 갇혀서 이도저도 못하는 상태가 되거든. 니네도 한번 이 문제 맞춰봐라. 다음 중에 지오피 근무자가 철책 근무 시에 휴대하는 개인 화기를 고르시오. 일 번 카빈, 이 번 엠십육, 삼 번 에이케이 칠십사, 사 번 케이 나인. 칠사단 나왔다는 애가 이것도 못 맞추는 게 말이 되냐고. 칠사단이 아니라 그냥 육군 제대했으면 못 맞출 수가 없단 말이야. 뭐 칠사단 나온 건 거짓말이라 치자고. 그럼 지가 칠십칠 년생이랬으니까 공삼 년생 나이 제한 걸린 톡방이라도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군대는 구라라고 하더라도 나이라도 인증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못 들어온다고. 왜? 급식이니까. 작년에 영화란에도 마찬가지야. 지가 일본에서 유학 중에 스물네 살인데 연애도 잘하고 one night도 잘했대. 근데 지 생각에는 비처녀는 자신의 선택에 의한 것이고 인종은 자신의 선택에 의한 것이 아니니까 인종차별과 비처녀 차별은 다르대. 이미 본인이 본인 말을 반박하고 있잖아. 이런 애가 무슨 스물네 살이고 일본에서 one night을 해. 그냥 학교 끝나고 히토미에서 망가 번역본이나 보는 중딩이겠지. 내가 너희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해. 너희가 온라인상에서 보는 젠더 갈등의 거의 대부분은 미성년자야. 물론 성인들도 있기는 있어. 그리고 여자 쪽은 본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남자 쪽보다는 성인의 비율이 더 높을 수밖에 없어. 근데 그래봤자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는 건 주로 미성년자라고. 성인들보다 젠더 갈등에 더 진심이란 말이지. 왜 그럴까? 부모가 방치한 만큼 성격도 뒤틀린 데다가 부모가 방치한 만큼 시간도 남아 돌거든. 부모들은 자식이 친구들하고 놀길 바라겠지만 정작 자식은 인터넷에서 저러고 다닌단 말이야. 니네가 한번 생각해봐라. 온라인에선 젠더 갈등이 만연한데 막상 사회 나가보면 그런 애들 전혀 안 보인단 말이야. 왜 그럴까? 걔넨 사회 구성원이 아니라 학급 구성원이라서 안 보이는 거야. 죄다 사회가 아닌 학교에 몰려있다고.
그럼 왜 미성년자들이 젠더 갈등에 빠져 살까? 간단해. 미성년자 때는 지능이 낮기 때문이야. 나이가 어리면 지능이 낮은 건 당연한 거거든. 극단적으로 말해서 이십 대 초반인 애들 백 명 모아놓고 사십 대 김꼰머랑 백 대 일로 토론을 하면 내가 이길 수밖에 없어. 인간은 최소 이십 대 중반은 되어야 뇌성장이 끝나기 때문에 사십 대인 내가 이기는 건 생물학적으로 당연한 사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급식이면 당연히 지능이 낮을 수밖에 없다고. 그럼 갑자기 의문이 생길 거야. 급식이야 나이가 어리니까 지능이 낮아서 그럴 수밖에 없다고 쳐도 나이 처먹고도 젠더 갈등에 빠져 사는 전능한 애들은 왜 있는 걸까? 내 말대로라면 이십 대 후반쯤에 뇌가 완벽하게 성장할 텐데, 그럼 당연히 젠더 갈등을 졸업해야 정상일 텐데 왜 나이 서른 넘게 처먹고도 젠더 갈등에 빠지는 멍청이들이 있을까? 내가 이전에 이야기했었지. 존 볼비의 애착이론. 부모가 자식에게 사랑과 관심을 얼마나 주는가에 따라서 아이의 뇌성장이 결정된다고. 하루 여덟 시간 일하고 월 천만 원 버는 사람과 하루 열두 시간 일하고 월 삼백만 원 버는 사람이 있다면 어느 쪽이 자식에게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지는 안 봐도 뻔하다고. 부유한 집 아이와 가난한 집 아이의 지능이 차이가 난다는 사실은 이미 수십 년 전에 과학이 입증한 쓰디쓴 현실이란 말이야. 충분한 햇빛과 물이 공급된 나무는 풍성한 열매를 맺겠지만 그렇지 못한 나무는 열매의 양이 적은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열매 자체를 못 만든다고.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면 지능이 낮을 수밖에 없고 나이가 많다고 하더라도 부모에게 관심을 제대로 못 받으면 나이 먹고도 지능이 낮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래서 나이 먹고도 젠더 혐오를 지지하는 멍청한 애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야. 참고로 우리나라 인구 중에 칠백만 명이 경계선 지능장애라고 하니까 저런 애들이 주변에 보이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인 거지. 여튼 이쯤에서 대충 영상 내용 정리하자면 헛소리를 다수가 한다고 해서 그 헛소리가 옳은 소리가 되진 않는다고. 그저 그만큼 불쌍하고 멍청한 애들이 많다는 증거가 될 뿐인 거야. 아마 여기까지 보면서 삼십 대들은 다 이해했을 거야. 근데 이십 대들은 이해 못한 애들이 많을 거라고. 그럼 이제 남은 영상 다섯 편으로 니들 대가리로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쉽게 풀어서 설명해 줄게. 니네 세대가 왜 조졌는지, 왜 니네는 우리 세대보다 열등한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보라고. 그럼 나머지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하자.